네, 여덟 시 삼십사 분입니다. 하태민경제TV 개장 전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삼일 화요일입니다. 고품격 주식 방송입니다. 여러분이 다들 느끼시겠지만, 네, 이만한 방송이 없다. 여러분은 최고의 찬물을 두고 주식 투자를 하고 계십니다. 주식 투자란 사업을 하고 계십니다. 어제 시장의 제일 핵심은요. 야, 어제 외국인이 삼성전자를 육천사백억 올 들어 가장 큰 규모로 매도를 했습니다. 이게 어제 핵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야, 어제는 그 외국인들이 유가증권시는 칠천팔백억이나 순매도를 했는데 이 정도였으면 어제 유가증권 시장 코스피는 작살이 났어야 되는데 삼성전자, 하이닉스 두 종목만 칠천팔백억을 팔았습니다. 그래서 이 두 종목 외에는 매도가 없다. 음, 관망이었다. 근데 나머지는 또 우리 경제부총리가 세금 등을 세율, 세법을 고쳐서라도 네, 기업 밸류업을 강력히 추진하겠다는 의지를 보이면서 어제 기업 밸류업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여서 코스피는 어제 올랐어요. 그래서 어제는 외국인 순매도가 크기는 했으나 삼성전자에 집중되는 그런 양상이라서 전체 시장은 영향이 좀 적었다. 이렇게 삼성전자를 팔았다 하는 것은 지금 외국인들이 삼월 십구일부터 외국인들이 계속 삼성전자를 십팔 거래일 연속 순매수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 기간 중에 삼성전자 순매수가 한 칠조 정도 되는데 이건 전체 순매수의 유가증권 전체 순매수의 팔십오 퍼센트. 와, 그냥 외국인들은 그동안 삼성전자만 샀다. 그 사던 삼성전자를 어제 대거 팔았다. 이런 의미가 있는 대목입니다. 그 이유는 뭐 여러분 아시겠지만 지난주 후반부터 미국 시장에서 반도체에 대한 우려들이 나오면서 나스닥 시장도 지난주 후반에 낙폭이 컸는데 어제는 네, 며칠 하락에 따른 기술적 반등을 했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엔비디아도 어제 네, 반등을 했습니다. 어제 한 사 퍼센트 하지만 뭐 고목나무에 매미 붙어있는 느낌이죠. 아직 이것만 가지고 안심하기는 이르다. 어제는 그야말로 전형적인 기술적 반등이고 마이크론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목나무에 매미가 하나 붙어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근본적으로 제가 볼 때는 이 흐름이 좀 의미 있게 변하려면 국채금리가 안정이 돼야 되는데, 최근 보면 국채금리가 쭉 올랐다가 좀 주춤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 조금만 더 하락한다면 네, 기술적 반등이 강하게 좀 나올 수 있는 상황이라서 지금 뭐 고목나무에 매미 걸려 있지만 이렇게 반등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사실 엔비디아가 이렇게 뭐 급락할 만한 상황은 아니거나 특별한 악재가 있어서 빠진 게 아니고 슈퍼마이크로 때문에 빠졌는데, 근데 여기서 우리를 고민스럽게 하는 게 테슬라입니다. 오늘 밤에 실적을 발표하는데 뭔가 미국 시장이 반등할 수도 있는 환경인데 금리 등등을 국채금리 등등을 감안하면, 근데 이 테슬라가 또 이렇게 이게 과연 오늘 밤에 테슬라 실적 발표인데요. 장 마감 후 실적 발표니까 우리 내일 개장 전에 테슬라 실적을 접하고 시간 내에 그래서 어떻게 될 것인가. 이미 주가는 빠지고 있어요. 걱정이 많은 거죠. 그래서 이게 관건입니다. 그래서 제가 했던 게 테슬라의 오늘 핵심은 테슬라의 실적 발표 선제적 대응. 결국 오늘 테슬라 실적 발표에 대한 우려 때문에 우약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오전장에는 뭐 강할지 어떨지 프로그램 요즘은요 예측이 불가능입니다. 장 개장하고 프로그램 매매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오늘 만약에 프로그램 매매가 들어오면 세게 갈 수 있는데 그게 뭐냐, 요즘은 미국 시장 때이 어떻다 이거 볼 필요가 없는 게 반대입니다. 미국 시장이 지난, 지난주 수요일날 급락을 일 점 이 퍼센트 크게 빠지니까 다음날 오히려 우리 시장 올랐어요. 뭐 이때 지난주 수요일에도 참 미국 시장 알맹이 있게 빠졌죠. 엔비디아도 빠지고 마이크론도 빠지고. 그래서 야, 목요일날 우리 시장 힘들겠습니다 봤는데 웬걸 개장하니까 프로그램 매수가 쭉 들어오면서 지수가 오히려 올랐어요. 그 다음에 사월 십구일 금요일에도 나스닥이 이 점 일 퍼센트가 빠졌는데, 그래서 하, 주말에 분위기도 우울하고 월요일날 매맞을 준비를 하고 있더니 오히려 어제 올랐잖아요. 그래서 외국인이 팔았지만 삼성전자, 하이닉스만 팔면서 어제 오히려 기업 value up 프로그램 관련주들이 오르면서 지수가 올랐어. 그러니까 이것만 본다면 나스닥이 크게 빠져야 우리 시장이 크게 오르는구나 이렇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목요일 봤듯이 이제는 프로그램 어제도 개장 초반에 프로그램이 들어오다가 프로그램 매도를 쭉 하다가 막판에 이렇게 고개를 들었거든요.
이런 흐름이었는데 오늘도 개장 후에 프로그램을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미국 시장이 <laughs> 최근의 논리대로 한다면 어제 나스닥이 일 퍼센트대 이상 올라온 거는 우리 시장이 그렇게 달가운 건 아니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나요? 어쨌거나 개장 후에 프로그램 매매를 봐야 되기 때문에 예측은 불가능한데, 그 속에서 본다면요, 우리가 만약에 오늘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와서 오전장에 쭉 강세를 보이면요, 요건 저는 일단 현금화 기회로 활용하는 게 맞지 않느냐. 왜냐하면 오후장으로 계속 갈수록 테슬라 실적 발표에 대한 심리적 무게감이 시장을 짓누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후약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후약이 안 된다 하더라도 오늘 밤에 테슬라 실적 발표가 이게 어 근데 하 대표님 또 좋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뭐 그걸 그런 가능성이 없다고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지금 테슬라 일 분기 실적이 나쁜 거는 이미 예상할 수 있지 않습니까? 지난번에 인도량이 엉망이었으니까. 근데 문제는 실적이 매출이 감소했다 하는 거죠. 자, 테슬라는 뭐죠? 성장주잖아요. 그동안 성장주기 때문에 항상 피이알이 높게 반영이 되어 왔습니다. 근데 이제 성장주의 성장성이 둔화되면, 예를 들어서 피이알을 백 배 반영하다가 오십 배로 줄어들면 실적은 가만히 있어도 주가는 반토막 나는 겁니다. 그죠? 이게 성장주가, 그래서 성장주의 강점은 피이알을 높게 쳐주기 때문에 프리미엄이 좋을 때는 많이 붙다가 성장성이 둔화될 조짐을 보이면 그게 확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실적은 별로 순이익이 나빠지지 않은데 주가가 반토막 가고 이런 일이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테슬라는 지금 뭐 성장은 둘째치고 이제 정체 내지 올해 매출이 감소할 수도 있다, 이런 우려. 여기에 대해서는 이미 나오고 있죠. 일단 감원을 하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지금 감원을 십 퍼센트 감원을 했습니다. 이게 일단 회사가 위기다 하는 게 나오는 거고, 그럼 오늘 질문들이 뻔해요. 모델 투 어떻게 됩니까? 뭐 계속 지연되고 있네. 모델 투 도대체 언제 나올 거예요? 여기에서 명쾌한 대답을 과연 할 수 있을지. 그러니까 지금 모델 쓰리로 성장을 했으니까 결국 신차 모델 투가 나와서 이 성장을 다시 성장 동력에 불을 붙여야 되는데, 모델 투 어떻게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지금 이미 또 안 되고 있는 게 보이는 게 트럭, 사이버 트럭. 그 뭐 엄청 강조했는데 지금 제대로 생산도 안 되는데 얼마 전에 리콜했죠. 페달 문제로. 사이버 트럭도 제대로 안 되고, 그럼 또 로보택시.
이거 팔월에 한다 그랬는데 이거 어떻게 될 겁니까? 이런 질문이 쏟아질 거거든요. 다들 참 만만치 않은 질문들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시장의 의구심을, 걱정을 덜어낼 만한 명쾌한 답변을 내놓을까? 이게 포인트인데 다들 대답하기 쉽지 않았네요. 모델 투는 계속 지연되어 왔었고, 지금 모델 투도 못하는데 무슨 로보택시가 나올 것 같지도 않고, 사이버 트럭도 제대로 인도도 못하면서 리콜이나 하고, 참 전반적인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직원 만 사천 명을 지금 해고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건 성장사, 성장주가, 어, 나타나지 않는 일이잖아요. 직원을 해고하고 이런 일들이. 그래서 이런 것들인데, 제가 볼 때는 오히려 더 떨어지면 더 떨어졌지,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주가가 올라갈 거라고 근거 없는 막연한 낙관을 해서 베팅하는 것은 정말 현명한 씨이오로서는 할 일이 아니다. 제가 주식 투자 항상 드린 게 뭡니까? 제일 중요한 건 잘 지키는 것입니다. 제가 보면 잘 지키는 게 정말 힘듭니다. 한때 돈을 벌어본 투자자들은 제가 여러 봤는데요. 그걸 잘 지키는 사람은 한 명도 못 봤어요. 아, 지금 딱 한 명 봤거든요. 딱 한 명. 잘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잘 지키려면 일단 안 깨져야 되고, 안 깨지는 거는 힘들죠. 그러려면 깨져도 덜 깨지고, 이게 그 다음이고요. 그 다음이 먹는 겁니다. 근데 대부분 투자들은 먹는 것만 생각하지 안 깨지고 덜 깨지는 중요성을 모르는데, 막연한 낙관을 가지고 배팅을 하는 건 정말 현명한 씨이오가 할 일은 전혀 아니다. 그래서 지금 테슬라를 그 제가 주식 투자를 늘 낙관주의자가 돼야 된다고 하지만 이런 근거 없는 낙관은 금물입니다. 그러니까 테슬라가 올라주면 좋겠고요. 그럼 올라주면 올라준 대로 반응하면 되죠. 그렇다고 테슬라가 급등할 가능성은 없다. 제가 볼 땐 테슬라 위기까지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거나 이런 부담이 있기 때문에 지금 오늘 시장은 그 부담감이 오후장으로 갈수록 좀 커질 가능성이 있고, 만약에 올, 올해 테슬라가 실망을 시켜서 시간외로 큰 폭 하락한다면 내일 새벽에, 내일 우리 시장이 상대적으로 상당히 안 좋을 수도 있겠다. 그렇습니다. 그러, 그러면 이제 또 이런 말씀 하시죠. 아, 나스닥이 빠져야 우리 시장이 오르지 않습니까? 이럴 수도 있는데, 근데 삼성전자 보셨듯이 이 종목별, 업종별 테마라 그럴까요? 테마나 업종은 영향을 크게 준다는 게 이미 지난주에 엔비디아 빠지면서 어제 삼성전자의 올해 최대 매도로 나왔기 때문에 테슬라의 하락은 좀 이차 전지주에 대해서 굉장히 타격을 줄 수가 있고, 그러면 그게 코스닥 시장 시총 일, 이 위가 이차 전지잖아요. 그래서 시장에 영향을 충분히 투자 심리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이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올해, 오늘은 기본적으로는 네, 현금 오늘 오전에 좀 오른다면요, 현금 유동성을 좀 확보를 하고 네, 현금화의 기회로 활용하고 대응하는 게 좋지 않느냐. 왜냐, 주식 투자는요, 네, 일 년 내내 여러분 매매할 수 있는 거라서 뭐 서두를 게 없습니다. 우리가 좀 확실할 때, 확률이 높을 때, 음, 자신이 있을 때 그렇게 대응하시면 되고, 지금은 그런 게 아니다. 다만 지금 긍정적인 거는 미국 국채금리가 뭔가 쭉쭉 올라가다가 좀 뭐 조정 분위기라서 여기서 좀 떨어져 주면 한결 반등 환경은 마련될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시장도 보면 쭉 빠졌다가 사실은 좀 반등할 상황이거든요. 반등할 상황인데 사월 들어 쭉 빠졌다가 지금 기술적으로 좀 반등을 더 할 수도 있는 상황인데 그 계기가 잘 안 보이네요. 잘 안 보이는데, 자, 그래서 테슬라가 또 그 반등을 좀 애매하게 하는, 만약에 테슬라 이런 부담이 없다면 네, 그럴 수 있죠. 그 다음에 실적 발표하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테슬라 지나면 그 다음 날부터 나오는 종목들이 좀 있거든요. 한번 보면 이번 주에 실적이 수요일 날 메타, 뭐 아니면 목요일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데서 실적이 좀 에이아이 부분이 또 좋다, 에이아이는 살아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또 분위기가 반전될 수도 있으니까 그건 그때 보고, 근데 또 금요일 날 개인 소비 지출 요게 또 이 금리에 영향을 많이 주는 요소라서 어쨌거나 뭔가 시장이 좀 분위기가 잡히려면 금요일까지는 지나야 네, 될 것 같아요. 지금 핵심은 금리다. 미국 국채 금리다 하는 거고요. 그 속에서 보면 자, 자, 우리 초초농이님, 네, 어젯밤에 캡티비전이 좀 많이 올랐죠. 그 전날 제가 그 말씀을 좀 드렸었어요. 주식 투자가 네, 하루하루 보시는 종목이 있고 안 그런 종목이 있는데 어제 많이 올랐는데, 자, 좀 설명을 드리면 제가 우리 뭐 어제 정보를 좀 드렸습니다. 미국의 이 첫째 이게 늘 강조드리는 게 캡티비전이라는 회사는 미국 회사입니다. 공장은 우리나라 평택에 있지만 미국 회사고요. 미국이 경영을 하는 회사입니다. 삼월 이십오일 날 네, 게리 회장이 드디어 캡티비전의 씨이오로 취임을 했어요. 취임하면서 그럼 사모펀드 하는 일은 뭐냐? 뭐 여러분 아시겠죠? 일단 기업의 재무적 지원, 지원을 통해서 재무구조를 개선하고, 두 번째 경영을 지원해서 기업 가치를 높이고, 뭐 이게 둘 다 기업 가치를 높이는 일이지만 이런 거 하는데, 경영적인 측면에서는 일단은 엔터와 스포츠로 확대하겠다. 근데 이런 말만 한 게 아니라 스탠 크론크와 뭔가 협업설 이런 것도 돌고 있고, 일부에서는 스탠 크론크의 그 구장에는 지글라스를 넣고 또 이미 구장 내 사무실도 쓰라고 줬다, 이런 썰도 있습니다. 썰 후문입니다. 엔터는 프레임워크 인 데저트, 프레임워크사와 협업을 해서 프레임워크 인 데저트. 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이렇게 영상을 좀 찾아보시면 일부 좀 나오더라고요. 이것도 성황리에 마쳤고, 재무적 지원 가수는 엘모 펀드에 대해서 펀드로부터 한 삼천만 달러 네, 투자를 유치를 했다. 지난주 후반에, 지난주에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러면 뭐 이제 완전히 본격적으로 사모펀드가, 그러면 이 미국의 사모펀드가 사실은 지금 캡티비전에 코딱지만한 회사를 주문하는 게 뭐가 그렇게 힘들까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인맥과 재력이 있다면 뭐가 그렇게 힘들 건 아니거든요. 우리나라 기업으로서 인맥도 부족하고 경제적으로 돈이 돈도 부족하고 이런 상황에서 중소기업이 해나가기에는 참 세상에 없는 제품을 세계 시장에 판매한다는 게 참 만만치 않은 일이지만, 네, 인맥과 재력이 있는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힘든 일이 아닐 것 같은데, 앞으로 미국발 호재를 기대하는데, 다만 단기적으로 하루 이틀 매매하시는 분한테는 안 어울리는 주식입니다. 좀 목표 수익률을 크게 잡고 길고 느긋하게, 소위 말해서 좀 덮어두는 투자를 좋아하시는 분한테 어울리는 거지, 네, 그렇지 않고 단기 매매하시는 이런 분한테는 기본적으로 어울리는 종목은 아니다 하는 거고요. 자, 그 설명 제가 좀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보면요, 종목별로 현대일렉트릭이 오늘 실적 발표입니다. 이게 좀 의미가 있는데요. 과연 일 분기 실적은 당연히 좋을 건데, 음, 지금 시장이 컨센서스를 보니까요, 매출이 이십육 퍼센트, 영업이익이 팔십 퍼센트 증가한다. 좀 좋게 나올 건데 변압기 쪽이니까. 과연 이걸 했을 때 뉴스에, 뉴스에 팔라는 대응을 할지, 여기서 야 일 분기 실적 나왔다 팔아야 되겠다 이런 이런 또 단기 대응이 나올지, 야 일 분기 좋은데 앞으로 더 좋겠지 해서 위로 갈지 요건 모르겠어요. 오늘 이제 이게 결국 시장에 달려 있습니다. 시장이 기조가 살아 있으면 이런 데 위로 반응하는 거고요. 시장이 기조가 약하면 네, 뉴스에 팔라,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라 이런 대응이 나올 것 같은데, 오늘 현대일렉트릭 실적 나오는 것도 보고요. 여기에 대한 시장의 반응을 보면서 시장의 좀 에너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속에 또 하나가 어제 하이브, 아하, 하이브 어제 시끄러웠는데요. 이게 참, 우리가 뭐 하이브를 탓할 건 아니고 이게 우리 살아가는 모습인 것 같아요. 우리가 좀 꼭 비유를 하면 그렇습니다. 뭐 비하를 하자는 게 아니고 막 치과의사 이런 분들이 한 서너 명 모여서 그 병원을 열지 않습니까? 그럼 잘 되면 꼭 싸움이 붙는다더라고요. 부인네들이 아니 당신이 더 일을 많이 하는데 왜 수익은 이것만 갖고 오냐고. 그러니까 뭐든지 잘 될 때 항상 그 욕심이란 게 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뉴진스란 게 잘 되니까 결국 욕심의 문제. 지 자기들이야 뭐 뺏기기 했다 뭐 했다 하지만 그건 다 핑계들이고 욕심인 거죠. 욕심. 그래서 결국은 그런 것 같아요. 기업이 커질 때 가장 큰 문제가 다른 문제보다는 그 그들 간의 욕심. 좀 사실 하이드로 리튬 같은 경우도 뭐, 뭐 주주님들은 다 아시겠지만 경영 분쟁이 지금 붙어 있잖아요. 뭐가 될만하니까 서로 욕심이 붙는 거죠. 그 욕심이 화근입니다. 하이브가 그래서 지금은 뉴진스가 떠나도 뭐 별 탈이 없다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하는데, 음, 참 아프네. 근데 뭐 제가 볼 때는 하이브는 상당히 주가에 좀 타격을 입는, 좀 상처를 입었지 않나 싶습니다. 어제 그런 일이 있었고요. 또 하나가 어제는 참 이것도 어려운 일인데요. 글로벌 텍스프리가 어제 하한가를 갔죠. 와, 참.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통 주가가 빠지면, 주가가 이렇게 쭉 빠지면 무슨 악재 있냐 이런 얘기는 제가 항상 좀, 제가 그런 생각을 제발 좀 하지 마십시오. 그건 합리적 씨이오가 아닙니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린데, 어제 같은 이런 일은 우리가 이 무슨 일이야 이렇게 해봐야죠. 하이브나 어제 글로벌, 어제는 그래서 글로벌 텍스프리 이게 오늘 시장에 영향을 좀 줄 것 같아요. 뭐냐면 또 어제 하한가 갔으니까 여기 또 불나방들이 엄청 또 붙지 않겠습니까? 단타하는 불나방들이. 그래서 마치 신규 상장주처럼 오늘 글로벌 텍스 프리에 또 단타족들이 많이 붙어서 거래량이 여기 막 거래가 는다면 여타 종목들한테 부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글로벌 텍스, 텍스 프리하고 하이브에서 좀 별난 사건이 좀 벌어졌습니다. 어제는 별난 사건이 좀 벌어졌는데, 이것이 시장에는 그 단타족들이 집중함에 따른 부작용을 줄 수가 있다. 그런 점에서는 좀 부정적으로 작용할 것 같고, 제발 좀 서로 욕심을 버리고 잘 돼가지고 우리나라 지금 구분이 융성하지 않습니까? 전 세계 지금 우리가 뻗어나가고 있는데 우리 문화가 뻗어나가고 잘 됐으면 좋겠으면 잘 돼요. 우리 주식 투자자들도 좋을 것 때문에 말이죠. 그 하이브가 이렇게 해주는 바람에 우리나라 문화들이 더 전 세계로 잘 뻗어나갈 수 있지 않습니까? 잘 됐으면 좋겠네요. 제발 좀 욕심을 부리, 욕심을 적당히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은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면 음, 좀 프로그램 동향이 오늘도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프로그램 매수가 만약에 들어와서 시장이 강세를 보인다. 그러면 그 섣불리 오르는 거 따라가지 마시고 현금화 기회를 잡으시고, 오후로 갈수록 테슬라 실적에 대한 발표에 대한 부담감이 점점 시장을 짓누를 가능성이 높다. 그걸 염두에 두시고, 저 오늘은 만약에 되더라도 전강후약일 가능성이 높고, 그렇지 않고 오늘 뭐 강세 마감한다 하더라도 내일에 대한 부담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좀 많이 오르면 현금화하는, 오늘은 상승 심하다 현금화해서 내일에 대비하는. 그래서 결국은 이번 주는 왔다 갔다 할 것 같고요. 이번 주 금요일 미국의 소비 지표들이 나와서 금리에 대한 어느 정도 방향이 잡히면, 그래서 미국 국채금리가 좀 확연히 떨어지면 그때부터는 시장이 본격적인 좀 기술적 반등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럼 그때 돼서 또 살펴보기로 하고요. 오늘은 좀 조심하는 쪽으로 대응하시는 게 적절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어제 사우디의 방산 관계자 삼십육 명이 우리나라에 내한했다 그럽니다. 삼십육 명 대규모로 왔죠. 그래서 제가 좀 업계에 계신 쪽으로 알아보니까 한 구십 퍼센트는 엘아이지 넥스원 쪽으로 갔다. 아무래도 사우디는 방공망 아니면 엘아이지는 유도무기입니다. 미사일이죠. 그 다음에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그 한화 쪽으로 가고, 일부는, 극히 일부는 한국항공우주, 그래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도 지금 사우디 관심이 있고, 한화는 천무도 있지만 여기 잠수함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디젤 잠수함에서 탄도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유일한 잠수함은 우리나라가 만들고 있거든요. 잠수함. 이제는 사우디도 해군을 키워야 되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방공망 때문에 엘아이지 넥스원. 그래서 여전히 방산에 대한, 방산은 뭐 초호황 국면에 접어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전히 광산에 대, 방산에 대해서는 계속 관심을 두시고, 결국은 제가 그동안 말씀드린 게 뿌리 있는 실적 호전주 두 가지. 첫째는 방산. 이거는 뭐 전 세계 재무장의 시대로, 저 이게 돌이킬 수 없는 재무장의 시대로 돌아섰고, 두 번째는 K컬처 말씀을 드렸잖아요. K컬처 대표적인 게 화장품, 식품 하면서 삼양식품 말씀드렸다. 삼양식품 요즘 세게 올라가다. 어제는 불닭볶음면이 부족하다. 그러니까 뭐 사 분기에 수출이 감소, 수출이 정체됐다는 이유로 이렇게 호들갑들을 떨잖아요. 네. 그래서 지식이 있는 이런 문화적 흐름, 이런 큰 흐름을 보는 우리 입장에서는 이렇게 하락할 때 탐스럽게 입맛을 다시고, 지식이 있다면 입맛을 다시는 거고, 지식이 없는 사람은 눈으로 투자하는 사람들은 악재가 없냐 이렇게 맨날 바닥에 팔고 오르면 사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현명한 우리 애청자님, 우리 씨이오님들은 절대 그렇지 않다. 오히려 주가 떨어지면. 그래서 우리 하 대표가 삼양식품 리포트도 요때 냈죠. 한번 방, 요때 냈는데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십 초 후에 개장 방송 시작하겠습니다.